고린도서 13장 11절로 13절 말씀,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오늘 본문은 이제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마치면서 6가지의 권면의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하나로 연결할 수 있고 또 조금 더 크게 확대하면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기뻐하라는 겁니다. 이 기뻐하라는 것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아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하나로 연결될 때는 모든 공동체에게 기쁨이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로 나누면 모든 공동체에게 주어지는 말씀, 두 개로 나누면 자기와 이웃에게 주어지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먼저 자기에게 기뻐하라라는 거예요. 인사말과 같은 것이 여기서의 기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고린도 교회가 육체적 쾌락을 향하여 쫓아가던 그 쾌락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의도하신 기쁨요. 인간의 육체적 쾌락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주길 원하는 하늘의 기쁨으로 우리로 기뻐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기쁨을 인사처럼 사용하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웃을 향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향하여 말하는데 이건 공동체예요. 그 공동체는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여기서 온전하게 되게 힘쓰라라는 말은 전체와 조화를 이루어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각 개인에게 연결한다고 치면 우리는 공동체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질서와 방탕이 사라져야 됩니다. 개인의 쾌락을 쫓아서는 되질 않는 거예요. 공동체의 유익과 공동체가 세워지는데 마음을 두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공동체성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야 됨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온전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서로 격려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을 같이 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평화로 평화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는 사이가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서로 격려가 필요한 것은 이 땅에서 자신이 기뻐하려고 하면 혼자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하고 온전함을 이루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 수만 가지의 유혹으로 유혹을 하고 있는 이때에 나의 힘으로는 모든 것들을 돌파해 가기가 넘어가기가 어렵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버팀이 되어줘야 되기 때문에 격려하여 가야 되는 겁니다. 교회도 그러하고 가정도 그러하고 우리의 일상에 주어진 삶의 공동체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우리 교회는 오늘, 우리 가정은 오늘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기쁨이 아니라 하늘의 기쁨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온전한 공동체로 서기 위해서 우리 개인의 것을 주장하기보다 전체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하고 그 일에 마음을 같이하고 격려하고 하늘의 평화를 서로 나누면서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